안녕하세요. 저는 쇼핑 플래너 김장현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쇼핑 플래너 이임주입니다.
미드나잇 크림 삼 종의 대박 구성이 같이 따라가죠.
진짜 이거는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것 같아요. 와.
탑을 쌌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에다가 디퓨저까지 여덟 개, 총 여덟 개가 따라가는 구성이 오만 구천 원입니다.
와. 진짜 가격 듣고 저 깜짝 놀랐어요. 오만 구천 원.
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오만 구천 원.
아니, 칠만 이천 원일 때도 솔직히 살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오만 구천 원. 오만 원대에 이 팔 종 모두를 가져가시는 거예요. 기초 완전 풀 케어 라인. 이게, 이게 사실 본 상품인지 이 미드나잇 크림 삼 종이 본 상품인지 헷갈릴 정도로 엄청난 구성입니다.
<clears throat> 네.
이걸 꼭 가져가세요.
그렇습니다. 이게 기초 세트 같은 경우도 솔직히 시중에서 판매하는 가격이 꽤 나가요. 이게 그냥 사은품으로 줄 수 있는 이런 화장품들이 절대 아닌데, 보이시죠?
아, 진짜 대박. 와.
이 정도로 젤리 같은 이런 촉촉하면서도 정말 손에, 네, 손에 살짝 한 번 떴을 때 굉장히 시원해요.
물기를 가득 머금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는 겔로 보이지만 손에 대고서 바르는 순간, 펴 바르는 순간 여기 속 안에 들어있던 수분감 이렇게 싹 스며드는 느낌이 너무 좋았고요.
오, 촉촉해진다. 오,
향도 너무 좋아요.
그쵸. 여기 안에는, 맞아.
아로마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고영양 크림인데 색상 자체도 케이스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때요?
네. 번떡번떡해요.
네, 번떡번떡하죠. 영양이 가득 들어있는 것 같은 이런 색감을 가지고 있죠.
어, 내 피부가 이렇게, 어,
짜잔.
어, 좀 다르네.
와, 색상도 달라요.
어, 골드빛이에요. <laughs> 베이지 톤?
얘는 식물 유래 농축 보습 성분에다가 허브 발효수가요 육십 퍼센트 가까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와.
따라서 고영양 성분을 피부에 전달하는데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네.
반투명 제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에 감싸주듯이 발랐을 때 쫙 흡수가 되거든요.
어.
자, 한번 발라볼게요. 제 손등에.
사실, 맞아.
보셨을 때 반짝반짝하죠.
오. 와, 진짜 반짝반짝하다.
네, 영양이 그득그득 들어있는 제 손등을 여러분께서 지금 보고 계시는데 어때요?
<laughs>
느낌이 확실히 다르죠?
어, 다르다.
네, 오른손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약간 칙칙해요.
어머. 그래?
근데 얘는 어때요? 반짝반짝하면서 블링블링하죠?
오.
내 피부에 탄력을 잃었을 때, 네, 뭔가 내 피부가 좀 탱탱해지고 싶다.
네. 아, 진짜.
탄력 크림, 베일 슬리핑 크림입니다.
네.
제형감을 보시게 되면은 얘는 굉장히 묽은 제형감으로 되어 있어요.
네.
아로마 향과 허브수 향이 진짜 쫙 퍼지는데 얘도 한번 손등에 발라볼게요. 탄력 크림 같은 경우는 다음날 내 피부를 쫙 당겨줍니다. 탄력을 유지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허브 발효수가 육십육 퍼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피, 바, 바르게 되면은 피부에 베일막을 형성을 하면서 피부를 당겨주어서 탄력을 유지해주는, 바르고 주무신 다음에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셔서 미온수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피부 관리할 때는 이만한 게 없을 것 같아요.
와. 그렇죠. 오.
슬리핑 크림 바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피부를 진짜 촉촉하고 진짜 윤기 있게 가꿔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와.
가격은 지금 보고 계시지만 오만 구천 원.
어?
그렇죠. 식물 추출 성분들로만 똘똘똘 뭉쳐놓은 성분이다 보니까 여러분께서 바르셨을 때 굉장히 수분감 촉촉하게 바르실 수 있다는 거 봐주셨으면 좋겠고, 솔직히 크림 삼 종만 해도 가격이 개당 이만 사천 원인데 이거 삼 종에 오셔니크 기초 세트 사 종까지 총 칠 종을 드리는 가격이 오만 구천 원이다.
네. 맞아요. <gasps> 와, 이렇게 흐-, 또로로로로 흘리는 약간 반투명 제형인데 보시면은 오, 굉장히 산뜻하게 발리는 거 있죠. 그러면서 피부결 정돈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토너 이렇게 화장솜으로 싹 바르셔서 피부결 정돈하시고요. 에멀전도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요. 산뜻하게 수분감에다가 유분감도 살짝 있어서 이렇게 채워줘요. 보이시죠? 에센스도 꼭 잘 발라줘야죠. 안, 안 흘러내려요. 이렇게 수분감이 꽉 차오르면서 윤광이 그냥 제가 이렇게 손등도 되게 건조한데 이렇게 바, 바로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오.
일단 소망 화장품이잖아요.
아유, 그럼요.
그냥 믿고 쓸 수 있는 브랜드인데
이십사 년 된 브랜드니까. 네.
소망 화장품 삼 종, 미드나잇 크림 삼 종 세트입니다.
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뭔지 아세요? 이 삼 종에 네 개가 더 따라가고요. 옆에 보시는 이 버드 디퓨저까지 이렇게 전부 다 해서 오만 구천 원. 수분을 톡톡하게 만들어주는 이 수분 크림과 이게 탄력 크림과 고영양 크림, 여기에 더불어서 진짜 기초 사 종 세트가 또 더 따라가는데 오셔니크에서 나왔어요.
오.
오셔니크에서 진짜 시중에서 판매가 되는 그런 상품입니다. 총 이렇게 네 개까지 같이 다 따라가거든요. 삼 종에 사 종에 칠 종에 이 버드 디퓨저까지 같이 이렇게나 많이 다 같이 가요.
네. 음. 진짜 이거 어마어마하네요.
그런데 오만 구천 원에 정말 엄청난 가격에 오마이 가치 시간이니까 피그라이브니까 가능하다는 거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추운 날씨에 건강 꼭 챙기시고요. 따뜻하게 옷 입고 챙겨서 나가시길 바랄게요. 저는 지금까지 쇼핑 플래너 김장현이었습니다.
네, 쇼핑 플래너 이임주였습니다.
네, 안녕.
감사합니다.